다 모입니다. 여기서 율법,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요. 율법, 그리고 나서 거기다가 예배를 드리려고 옷 성막을 짓어요. 자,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안 되는 사람 반입니다. 이렇게 하지 말고 집어넣어서 이렇게. 그 다음 단계가 중요하거든요. 자, 됐습니까? 성막, 이렇게 성막 다 짓죠. 이게 출애굽기입니다. 그러면 요거를 살짝 뒤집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앞쪽으로 당겨서 막 뭐가 막 있죠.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이 속에서 일하고 있어요. 레위기예요.
여기.
자, 성막. 아까 우리 공부할 때, 아까 시험 볼 때 성막은 어디에 나옵니까? 어느 책에 나와요? 출애굽기 나오잖아요. 이거 모션 알면은 성경 하나도 안 틀려요. 성막. 살짝 뒤집어요. 내리면서. 자, 레위기 들어갑니다. 레위인과 제사장.
레위인과 제사장.
움직여야 돼요. 막 일해야 돼요. 제사장들도 일하고 레위인들도 막 일해야 돼요. 막 움직이세요. 레위기에는 5가지 제사. 5제사, 7절기.
7절기.
5제사 시작. 번제, 소제, 화목제, 속건제, 속죄제.
속죄제.
여러분들은 다 번제가 되었어요? 나 자신을 쪼개서 하나님한테 드리고 내 더러운 성질 다 없어졌어요? 부부싸움 하는 사람 아직도. 그럼 번제로 하나님 앞에 안 드린 거예요. 내가 다 박을 꺼내고 다 죽어서 내 더러운 성질 싹 없어지면 여보 내가 미안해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당신이 말이야 막 그 눈 이렇게 뜨잖아요. 아직도 예수 믿으면서 번제를 안 드린 거예요. 번제는 번제물이 돼야 돼요. 단번에 예수님이 번제물 되셨잖아요. 근데 모자랐다고 교회에서 성질내고 싸우고 이런 사람들은 번제, 목사님들도 막 그런 사람 많았어요. 저 목사님은 아직도 번제물을 안 드렸다고. 왜 저렇게 살아있어요? 아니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느냐고. 나라는 종교인데 나라를 내세운 사람 되게 많죠. 어떻게 목사님이 나한테 그럴 수가 있냐고. 어떻게? 우리 새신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성도가 목사님 말씀 다 내려오니까 목사님 지금 그거 저 들으라고 한 얘기예요? 그러면 교회 왔으면 자기가 들어야지 누가 들어요? 집에 있는 남편이 들어요? 왜 내 얘기하냐 이거지. 그럼 얼마나 은혜예요. 아까 내 얘기 했잖아요. 가슴이 두근거리는 사람.
제가 알거든요. 성령이 임할 때 가슴이 둥둥 해져요. 그래서 갑자기 막 뭐가 임해요. 그러면 탁 여지없어요. 성령이 임하면 막 뭔 증상이 와요. 오순절 나가서 다락방에 막 난리가 났잖아요. 오제사 7절기 5가지 제사, 번제, 소제, 곰가루로 드린다 그랬죠. 마음이 예수님처럼 모세처럼 온유해져요. 부들부드럽게. 곰가루니까 부드럽잖아요. 여기 온 사람만이라도 혹시 승질내면 여러분들이 아세요? 여의도 교회 장로님들이 저희 교회를 하여튼 많이 오세요. 오셔가지고 어떤 장로님은 하루에 담배 뭐 세 갑에다가 뭐 소주가 몇 병에다가 맨날 그렇게 먹었는데 부인 권사님이 엄청 기도했대요. 엄청 기도하고 하루는 남편 앞에 무릎을 탁 꿇고, 여보 내가 잘못했어요. 다 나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야 이거 뭐 있구나 교회가. 저 사람이 나한테 꿇을 사람이 아닌데 꿇는 거 보니까. 그리고 자기가 항복하게 교회를 나가서 지금 장로님이 된 거예요. 근데 그분이 어떤 사람이 막 승질 더럽다 그러니까 아유 나는 그 전에 저보다 더 지랄했어요 그랬단 말이에요. 여러분 지랄이 뭔 줄 아세요? 자기도 모르게 하는 행동을 지랄이라 그래요. 그러니까 그분은, 그 장로님은 자기도 모르게 성질내고 막 난리 핀 거예요. 여러분 혹시 그런 얘기 듣지 맙시다. 전라도 사람들이 염병하고 지랄하네 이런 말 잘해요. 저 전라도거든요. 우리 큰언니가 내가 전화 막 아이 염병하고 말을 안 듣는다 막 지금도 그래요. 그래서 자기 본토 발음이 해느라고 그래요. 경상도는 뭐죠? 문둥이잖아요. 문둥이. 그 문둥이 앞에서 하나님이 멜로 팔팔 키워주신대. 내 인생이 아무리 복잡해도 저 양반이 맨날 지켜줄 테니까 내사 웃자든지 막 그 옆에 딱 붙어가 죽어도 안 떠날란다. 제가 더 잘하죠. 저 우리 목사님이 경상도거든요. 전라도하고 경상도. 네, 그래서 하나님께 나가는 방법이에요. 5가지 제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는 방법을 가리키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은 절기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. 봅니다. 다시 아, 400년 빼먹었네. 애굽에 거했던 기간 몇 년? 자, 얼굴만큼 400년. 두 개나 빼먹었네. 속박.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00년 동안 속박당한단 말이에요. 묶어놓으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. 400년 속박. 하나님이 대책을 세웁니다. 모세, 내 백성을 보내라.
네.
바로 왕이 다 좋아가지고 안 돼. <laughs> 왕 되니까 좋죠. 시작. 열재앙 다 떼어내야 돼요. 자, 유월절 기억 잘하세요. 유월절 이제 이 애굽에서 나오는 거예요. 어디를 건너요? 홍해. 홍해를 건너서 무슨 산? 시내산. 내려서 율법. 하나님이 모세한테 십계명을 주잖아. 율법을 가리키고 나서 이 안에서 예배드리려고 성막. 성막이 시원찮게 지으면 부서져요. 돼지 삼형제가 살았는데 첫 번째 돼지는 짚으로 짓고 두 번째는 나무로 짓고 세 번째는 튼튼하게 지어서 안 무너졌잖아요. 어떤 집은 무너질 것 같아요. 성막. 뒤집어서 레위인과 제사장, 오제사, 칠절기. 세상에나 레위기까지 끝난 거예요. 봅시다. 400년 속박. 모세, 내 백성을 보내라. 안 돼. 열재앙, 유월절, 홍해, 시내산, 율법, 성막, 레위인과 제사장, 오제사, 칠절기. 레위기까지 했죠. 벌써. 이제 민수기 들어갑니다. 민수기는 백성들의 숫자 세는 거예요. 백성 민자 셀 숫자. 그렇죠? 민수기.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.